안녕하세요. 양산 통도사 앞에 있는 산들바람 주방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북어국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북어국은요, 한번 배워 놓으시면 쉽게 끓일 수 있어요. 아침에 술 해장국으로 참 좋고요. 몸이 좀 붓거나 이럴 때도 드셔도 참 좋아요. 저도 속이 좀 편하지 않을 때는 들기름에 달달 볶아서 북어국 한 그릇 먹거든요. 북어국을 끓일 때는 만능 육수를 꼭 뽑으셔갖고 맹물로 하면 맛이 없어요. 맛있게 먹으려면 꼭 뽑으셔야 되고, 또 하나는 잊지 말아야 할 게 들기름이에요. 안 사용하지 않고 북어를 뽑지 않으려면 저는 북어국을 끓이지 말라고 얘기하거든요. 북어국은 역시 들기름이 있어야 되고요. 꼭 들기름에다가 마늘을 가지고 달달 볶아 주셔야 북어국에 뿌연 물이 나거든요. 겨울 같은 때는 콩나물 약간 넣어도 되는데 오늘은 콩나물을 안 넣고 쪽파하고 계란을 살짝 풀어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북어국에는 하나 조심할 게 뭔가, 무가 맛있어야 돼요. 시장에 가시면은 조선무수라는 게 요만한 게 있어요. 그걸 좀 사셔갖고 가격은 좀 비싸더라도 다발로 팔거든요. 그걸로 북어국을 끓이면 훨씬 맛이 좋아요. 알타리보다는 조금 더 커요. 레몬 반짝반짝하게 쓴 게 아니라 이렇게 북어국 끓일 때는 이렇게 어른한테 배우기를 돌려막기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쓸면은 맛이 좋았어요. 그래서 예지간하면 이렇게, 이렇게 빚어갖고 북어국을 끓이거든요. 요즘에는 다 북어가 이렇게 굵게 찢어 나오잖아요. 그대로 하지 마시고 좀 찢으세요. 한가할 때. 그러면 이렇게 가늘게 찢어갖고 흐르는 물에다가 한번 씻어주시면은 이렇게 먼지가 딸려서 나가버리거든요. 지금 먼지 씻어갖고 꽉 짜주시면 이렇게 물기가 이렇게 촉촉해요. 육수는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좀 따뜻하게 데워 놓으면 북어국이 빨리 끓겠죠. 이렇게 따뜻하게 좀 데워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들기름이 어제 막 짠 거거든요. 들기름은 놔두면 여기에 침체가 돼 갖고 여기 가라앉아 있어요. 그냥 맑은 것만 요것만 따로 갖고 볶지 마시고 항상 들기름 쓸 때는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 밑에 부분이 굉장히 맛있거든요. 시장에 사실 때 너무 시커먼 건 사시면 들깨를 너무 세게 볶아버리면 기름은 많이 나오는데 탄맛이 있어서 별로 맛이 안 좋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좀 비싸더라도 덜 볶은 기름이 있는 곳으로 가세요. 재래시장 가면은 들기름 맛있는 거 많이 팔아요. 들기름을 솥에다가 뭐 이렇게 요 정도 한 세 수저 정도 넣어주시고요. 지금부터 불을 켜주시면 돼요. 준비를 다 해놓으세요. 불이 너무 달궈지면 얘가 타버리거든. 북어하고 마늘하고 두 가지만 넣고 볶을 거예요. 그 다음에 무가 들어가야 되고요. 이렇게 볶는 순서를 딱 정해놓고 불 옆에 갖다 놓고 시작하세요. 그러면 기름이 좀 달궈져야 되거든요. 바삭하면서 들기름이 싹 익으면서 북어국 끓였을 때 뿌연 물이 나와요. 자, 이렇게 소리가 좋죠. 너무 달지도 않고. 불 조절을 살살 해가면서 너무 태우면 안 되니까 마늘도 같이 넣으시고.
달달달 볶으면 북어가 이렇게 오그러들어요. 너무 불이 약하면 오그러들지 않거든요. 좀 볶아주세요. 그 다음에 무를 넣고 같이 좀. 여기다가 여기 멸치 액젓이거든요. 요거는 다 넣지 말고 조금만 간을 조금 남기시고. 멸치 액젓 좀 간이 들어가면 무수 자체도 볶이면서 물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럼 타지 않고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적당히 볶아주세요. 불을 살짝 끄시고요. 여기에 대파가 있거든요. 흰대궁 부분 이만큼 이렇게 썰어주세요. 흰대궁 쪽으로. 불을 다시 당기시고 가운데 불만 당기시고, 가해 놓으면 솥단지가 스테일이 다 타버리거든요. 근데 가운데 불만 하고 어느 정도 볶아주시면 여기다가 국물을 부어주시면 돼요. 상태에서 불을 약간 당겨주시고 끓이시면 돼요. 이제 끓기만 하면 돼요. 끓고 간 맞추시면 되고요. 여기다가는 맛간장으로 다 간을 하면 국이 너무 새카매지거든요. 조금만 제가 사용할 거예요, 맛간장을. 요 정도 한 두 수 정도, 국 네 그릇 정도 끓이는데 요 정도 양만 넣으시면 딱 좋아요. 쪽파를 요새 이제 씨가 생기느라고 요 알이 굉장히, 근데 이 부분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어. 그런데 이걸 그냥 넣으면은 이게 좀 딱딱하거든요. 약간 등으로 이렇게 누르세요. 그러면 좀 퍼져요. 아니면 요 부분을 좀 이렇게 두드리면 되고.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따가 청양고추. 청양고추 두 개 정도 넣으면 후춧가루 안 넣어도 돼요. 불고기 같은 거 할 때는 후춧가루 쓰고, 될 수 있으면 후추를 좀 덜 쓰는 편이라서 청양고추로 많이 그 향미 역할을 대신해 줘요. 사 인 정도 끓이면 두 개 정도 넣으면 맞더라고요, 대충. 그리고 홍고추를 하나 정도 썰어주세요. 얇게. 뜨시기 직전 때 홍고추를 몇 가닥 넣어 놓으면은 나중에 국이 뜨면은 빨간 부분이 있어갖고 보기에 되게 맛있어 보여요. 지금 국이 끓고 있는데요. 이 들기름이 들어가면 끓으면은 밑에가 뿌옇게 되거든요. 굉장히 맛있어져요. 청양고추하고 쪽파하고만 준비해 주시면, 대파는 볶을 때만 한 삼 센티미터만 들어가면 돼요. 집에 쪽파 사다 놓은 게 없으시면요, 대파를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가로질러 갖고 요 부분을 이렇게 썰어 갖고 쪽파 대신 이렇게 넣으셔도 그것도 괜찮아요. 쪽파를 쓰면 대파보다는 좀 국이 좀 연하거든요. 북어 맛이 더 나고 파 냄새가 덜 나기 때문에 좀 양도 더, 쪽파를 들어갈 때는 대파 넣을 때보다는 양을 좀 많이 넣는 게 좀 괜찮아요. 새해 무수는 겨울 무수보다는 빨리 익어요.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만 따라두면 국이 다 돼. 금방 돼요. 북어국은. 너무 많이 뭐 이십, 삼십 분씩 끓일 필요가 없거든요. 북어도 미리 손질돼 있고 그럼 아침에 끓이기가 참 좋아요. 십오 분이면 북어국을 다 완성시킬 수 있거든요. 뭐 멸치조림이나 이런 거 한 두 가지 밑반찬만 있으면 아침 식사용으로는 편안하게 먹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국이에요. 멸치 액젓 맛을 싫어하시는 분은 소금으로 간하셔도 괜찮아요. 좀 닉닉하니까 저는 여기다가 맛간장을 살짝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색깔이 더 예쁘고 맛도 깊은 맛이 나고요. 요 색깔을 유지하고 싶다 하면은 소금 간을 하면 되고, 어, 액젓을 바다 냄새를 많이 원하시는 분들은 멸치 액젓으로 미역국하고 똑같이 간을 하시면 돼요. 간이 심심한 게 괜찮아요. 이거 다 됐거든요. 무가 거의 다. 그러면 여기 파를 이렇게 다 넣으시고, 계란 냄새를 비린 냄새 난다 해가 싫어하는 분도 있는데요. 요런 투가리에다 국이 다 됐을 때 여기다 국을 떠갖고 계란 좋아하는 분만 드려도 되는데, 식구들이 다 계란을 국에다 넣는 걸 좋아하시면 다 풀어도 되는데 안 풀으셔도 돼요. 너무 많이 넣으면 계란 맛이 나. 제가 한 개만 넣을게요. 알이 들어가는 것보다 약간 거품을 일으켜서 한 열 번 정도 쳐주면 적당히 이렇게 섞이거든요. 이제 파가 바르르 끓어오르면은 파를 너무 많이 익힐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 홍고추 준비된 거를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바로 너무 익어버리면 홍고추가 풀이 죽어버리거든요. 색깔이. 이렇게 계란을 이렇게 위에다 살짝 이렇게 얹어주시고 한번 팍 끓여주시면은 바로 끄시면 돼요. 계란을 너무 익히면은 계란 맛이 오히려 구수한 맛이 나거든요. 그래서 약간 됐어요. 이제 다 됐어요. 엄청 간단해요. 그리고 이렇게 이런 그릇에다가 후추 냄새를 좋아하는 분은 위에 살짝 겉들여서 드셔도 돼요. 이렇게 떠주시면 깔끔하면서도 맛이 좋아요. 북을 이렇게 조금 올려서. 식구들이 다 계란을 좋아하시면 두 개 정도 가지셔도 괜찮고요. 여기 밥 한 공기 있고 그러면은 아주 맛있는 북어국이 되게 참 쉬운 국이고 맛도 좋고 고급스럽고 속도 되게 편해져요. 북어국을 자주 먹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먹으면요. 이제 이렇게 끓이시면은 걸릴 게 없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서 콩나물을 좋아하시면은 몇 가닥 곁들여서 갖고 약간 변동을 시키면은 콩나물 해장국 같이 이렇게 북어하고 섞어서 하시면은 그 맛도 괜찮아요. 너무 많이 넣지 말고 한 그릇에 한 이십 가닥만 넣으면은 굉장히 맛있어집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 뭐 비가 온다든가 그런 날도 한번 해 드셔보세요. 요건 요렇게 해 드시면은 평생 계속 써먹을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